여러분, 콜레스테롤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기름진 삼겹살이나 바삭한 치킨, 뭐 이런 음식들일 텐데요. 근데 만약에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면 어떨까요? 콜레스테롤과 스타틴에 대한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하면 흔히들 내가 너무 기름진 걸 많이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햄버거나 감자튀김 같은 것들이요. 그런데 오늘 그 예상에 완전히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진짜 원인은 아주 뜻밖의 곳에 있거든요.
흔히들 계란 노른자처럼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알려진 음식을 주범으로 생각하죠. 그런데 과학자들이 지목하는 범인은 정말 뜻밖에도 우리가 매일 먹는 바로 그 밥, 빵, 면 같은, 네, 맞아요. 탄수화물입니다. 정말 놀랍죠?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직접 먹는 콜레스테롤보다 우리 몸이 탄수화물을 원료로 해서 직접 만들어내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수치에 훨씬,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 안에 콜레스테롤 공장이 있는데 그 주 원료가 바로 탄수화물인 셈이죠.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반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우리 몸은 왜 굳이 탄수화물을 가지고 콜레스테롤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자, 첫 번째 순서로 그 놀라운 공급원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몸, 특히 간은요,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이걸 재료 삼아서 콜레스테롤을 직접 만들어냅니다. 이게 사실은 우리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아주 오래된 생존 전략이에요. 음식이 부족했던 수렵 채집 시절에 어떻게든 남는 에너지를 지방 형태로 몸에 저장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모든 풍족한 현대사회에 와서는 오히려 이 똑똑했던 본능이 우리 건강을 위협하게 된 셈입니다.
자, 그럼 콜레스테롤이 무조건 나쁜 거냐 하면 그건 또 절대 아니에요. 원래 콜레스테롤은 우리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문제는 딱 하나, 이게 너무 많아졌을 때 시작됩니다.
이 5단계를 한번 쭉 보세요. 동맥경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넘쳐나는 LDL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난 상처점으로 스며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이걸 처리하려던 면역세포까지 뒤엉켜서 터져버리고 이게 플라크라는 염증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혈관에 기름때가 끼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혈관벽 안에서 벌어지는 아주 지독한 만성 염증 전쟁인 거죠.
이 과정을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LDL이라는 습기가 혈관벽에 상처로 스며들고 산화라는 곰팡이가 피면서 혈관 전체를 안에서부터 병들게 만드는 거죠. 정말 확 와닿지 않나요?
자, 이렇게 몸속에서 통제불능으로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니까 과학자들이 당연히 이걸 막고 싶었겠죠. 수십 년 동안 이걸 잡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거대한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이 역사를 보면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우리 몸이 어떻게 콜레스테롤을 만드는지 그 경로를 밝혀낸 연구로 노벨상이 나왔고요. 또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는 LDL 수용체를 발견한 공로로 또 노벨상이 나왔어요. 이런 탄탄한 과학적 기반 위에서 일본의 아키라 엔도라는 박사님이 수천 종류의 곰팡이를 일일이 테스트하는 엄청난 집념 끝에 마침내 콜레스테롤 합성을 딱 막아주는 물질을 발견해냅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스타틴이 된 거죠.
스타틴의 과학적인 이름은 HMG-CoA 환원효소 억제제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우리 몸속 콜레스테롤 공장의 생산 속도를 조절하는 마스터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그냥 꺼버리는 겁니다. 스타틴이 바로 그 스위치를 끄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주 직관적입니다.
자, 약을 만들었으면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지 증명해야겠죠? 이제부터 스타틴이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만 낮추는 게 아니라 실제로 생명을 구한다는 걸 증명해낸 아주 기념비적인 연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2%. 와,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게 그냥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진 비율이 아니에요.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심장 질환 발생률을 무려 42%나 줄였다는 의미입니다. 이 숫자 뒤에는 우리가 살려낸 수많은 생명이 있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들어오죠. 왼쪽에 높은 막대는 가짜약, 즉 위약을 먹은 그룹이고요. 오른쪽에 낮은 막대가 바로 스타틴을 복용한 그룹입니다. 심각한 심장질환이 발생할 확률에서 이렇게나 뚜렷한 차이를 보인 겁니다. 이 주피터 연구 이야기는요, 정말 스타틴의 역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약의 효과가 너무나 명백해서 연구를 계속 진행하는 것 자체가 가짜약을 먹는 그룹에게 비윤리적이다 이렇게 판단해서 연구를 조기에 중단시켜버렸어요. 이 연구를 계기로 스타틴은 의료계에서 거의 기적의 약과 같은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맞아요. 이렇게 강력한 약이라면 당연히 부작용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이야기, 부작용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약은 빛과 그림자가 공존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마치 저울 위에 올려놓은 것처럼 이익과 위험을 나란히 봐야 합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끔찍한 일을 막아주는 압도적인 이익과 근육통이나 당뇨병 위험이 약간 올라갈 수 있다는 잠재적 위험 사이에서 우리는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하는 거죠.
가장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근육통인데요. 이게 왜 생기냐면 스타틴이 근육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약간 영향을 주기 때문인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드물게 췌장에 영향을 줘서 혈당을 살짝 높일 수 있고요. 이렇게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원리를 조금이라도 알면 막연한 두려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큰 오해, 또 걱정이 이거일 거예요. 아니, 뇌에도 콜레스테롤이 중요한데 스타틴 먹으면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이죠. 그런데요, 데이터를 보면요, 결과가 놀랍게도 정반대입니다.
여러 연구를 종합해보니까 오히려 스타틴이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을 낮춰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확인된 거죠.
자, 그럼 이 약을 도대체 누가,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이게 바로 스타틴이 왜 전문의 약품인지, 왜 의사의 정밀한 처방이 꼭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잣대를 들이댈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의사들은 바로 이 표에 따라서 판단을 내립니다. 보시면 이미 심근경색을 한번 겪었던 초고위험군 환자는 LDL 목표 수치를 55 미만으로 아주 아주 타이트하게 관리합니다. 반면에 특별한 위험인자가 없는 저위험군은 160 미만으로 훨씬 여유가 있죠. 이처럼 처방은 각 개인의 위험도에 따라서 철저하게 맞춤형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고위험군 환자에게 의사들이 스타틴을 그렇게 강력하게 권하는 이유는 약을 먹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생명을 구하는 이익이 감수해야 할 관리 가능한 위험보다 압도적으로 크다고 의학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일종의 의학적 결단인 셈이죠.
스타틴이 콜레스테롤과의 전쟁에서 정말 거대한 혁신을 이룬 건 맞지만 과학은 여기서 절대로 멈추지 않죠. 요즘 나오는 벰페도익산이나 인클리시란 같은 신약들은 부작용은 줄이면서 효과는 더 높이는 훨씬 더 정밀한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건강을 위한 과학의 발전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